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동입니다. 날씨가 너무너무 덥습니다. 그래도 다들 슬기롭게 이겨내시리라 어, 생각됩니다. 저는요 오늘 아예 그냥 더울 때 낮잠을 잤습니다. 밤에 잠이 분명 안 올 거예요. 그래도 너무 더우니까 차라리 한숨 자자. 그리고 어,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음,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너무 더워가지고. <laughs> 그런데도 저희 매장에 어, 이 유튜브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참 대단합니다. 오셔서 음, 어떤 분은 언젠 그 형편에 맞게 뭐, 어, 만 원짜리, 이만 원짜리 이렇게 사갖고 가시고요. 또 어떤 분들은 희경분 너무 좋다고 또, 어, 사갖고 가시고, 한, 한 분 한 분 발걸음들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요, 음, 우리 꽃피나하우스님 영상 올라갔는데 제가 이제 또 이렇게 한번 참고로 한번 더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요. 제가 이렇게, 어, 보여드립니다. 요거, 어, 지난번 이도 달팽이 여기 요 모양이요. 이렇게 <laughs> 동글동글해서 달팽이란 이름을 붙였습니다. 그런데 지난번에 요 사이즈, 지금 여기 달팽이 이 번이에요. 달팽이 이 번이 없어서 난리가 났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어, 십구짜리 십이 센티미터 포토, 뭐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포토 요런 거 딱 심기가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높이도 일부러 요렇게 만들어 달라 그럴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굽다리가 요렇게 생겼고요. 아주 정, 정말 튼튼하게 만드는 거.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도 요 이도 어, 화분이 제일 좋은 거는 무유약이에요. 유약을 거의 안 발랐고요. 그런데도 요렇게 일일이 어, 다리를 깎아서 조각해 가지고 요렇게 높, 높이를 조금 만들어 가지고 해주셔서 요렇게 놓으시면 요 굽다리가 요렇게 아주 만, 굽다리가 세지도 않고, 또 요렇게 해서 굽다리를 해준 것도요. 요거는 프릴이에요. 요렇게 여기가 조금 높게 되어 있어서요. 숨구멍이 제대로 나 있다 그러죠. 요렇게. 그래서, 어, 요번에는, 어, 요거 이만 이천 원인데 이만 원에 저희가 해드리는, 지난번에도 그렇게 해드렸고요. 요게, 어, 프릴 버전, 그리고 요렇게 둥근 버전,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어요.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프릴을 좋아해요. 왜 그러냐면 요렇게 이 목대가 있어서 여기가 훤하게 보이는 그 부분도 요 프릴감이 잡아줘요. 요렇게 프릴감이, 프릴감이 잡아주고, 그리고 요, 요렇게 생긴 아이는 요렇게 늘어지는 아이들. 그죠? 그래서 요렇게 깔끔한 버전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, 요렇게 저처럼 프릴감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, 저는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고르시지 않으면, 저는 왜 그러냐면 요게 개수가 다예요. 한 가마로 맞췄어도 이제 작은 버전, 잠시만요. 요거 달팽이, 어, 소자, 요 달팽이 소자는 정말, 어, 지난번에 삼십 분도 안 돼서 다 나갔어요. 그런데 요것도 개수가 요거, 요겁니다. 뭐 추가로 더 있고 덜 있고 이렇지 않아요. 지금 개수가 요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달팽이 대자, 요거 큰 거 버전은요, 어, 개수가 수량이 얼마 없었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. 지금 현재요. 그리고 제일 많이, 어, 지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요 달팽이 버전 이만 원짜리 요거, 어, 이만 이천 원인데 이만 원에 해드리고요. 자, 보세요. 목심이 위로 올라가서 요거 서양란인데, 어머, <laughs> 제가 <laughs> 저 달걀 후라이 같다고 말씀드렸던, 너무너무 예뻐요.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생겼고, 음, 이 그 양란이 좋은 거는 향은 거의 없지만, 음, 요게 되게 오래 가죠. 거의 뭐 한 달 넘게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꽃 한참 보시고 초록 이파리 말콤하게 몰약 뿌려가지고 말콤하게 요 잎을 즐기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심은 건 아니고 여기다가 하나 요렇게 살짝 얹어 놔봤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요거요. 음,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하고 계시고, 이 꽃 보시느냐고, 꽃이 떨어지면 하나 지고 피고 또 올라오고 지속적으로 그러고요. 그리고 얘는 처음엔 별로 안 늘어져 있는데 이렇게 쭉 꽃이 피고 지고 하면서 자연스럽게, 저희 여기 심은 게 아니고요. 요 십이 센티미터 포토를 그냥 여기에다가 턱 하고 그냥 얹어 놨어요. 그런데, 음, 처음에 갖고 왔을 때부터, 어, 처음에 갖고 왔을 때보다 요게, 어, 그 많이 이렇게 늘어졌어요. 그런데 자연스럽죠, 여러분. 이 자체로 자연스럽고, 어, 요, 그, 요런 것들은 지금 요맘때 한참 즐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꽃 색깔도 예쁘고, 뭐 제가 주황색, 그 다음에 흰색 베이스에 약간 베이지색 톤 들어간 거, 뭐 그 약간 형광색 나는 거, 이런 것들, 또 보랏빛 나는 거 여러 종류가 있다 그랬죠. 그래서, 어, 마음껏 꽃을 즐기실 수 있는 꽃 중에 하나가 요건 것 같고요. 지금, 어, 좀 가지고 온 지 됐더니 요렇게 집 멋대로 조금 늘어져서, 그런데 너무 예쁘죠. 그런데 요 달팽이, 어, 이도 달팽이 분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음, 사이즈가 정말 정말 좋고요. 여러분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. 요게 지금 사이즈가요, 요렇게 음, 십칠이에요. 십칠. 사이즈가 십칠이고요. 그 다음에 높이도, 높이가 이십, 높이가 이십, 이십일 뭐 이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프릴도요. 프릴도, 프릴이 요렇게 들어갈 때는 십칠. 어, 그리고 뭐 요렇게 짧은 버전으로 들어갈 때는 십사. 프릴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높이가 얘도 이십, 이십. 그래서 여러분들 뭘 심어놔도 괜찮고요. 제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, 어, 그 난을 한번 이렇게 대피를 해봤고요. 또 늘어지는 아이들, 그리고 뭐 요즘에 나오는, 어, 백화등 그런 것들 한 포기 다 꽂아놔도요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어, 꽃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꽃 이름을 일일이는 못 외우겠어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요거는 달팽이 이 번, 달팽이 이 번, 저희가 달팽이 이 번, 어, 그리고 쓰임새가 괜찮아요. 쓰임새가 너무 좋고요. 어, 이도 요 달팽이 분은 진짜 무유하게 요렇게, 음, 아주 잘 만든 화분입니다. 요렇게 느낌이 아주 좋은 화분이고요. 어, 일 차 때 구매 못 하신 분들 지금 한두 점씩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, 요거는 세트 구성 못했어요. 워낙 마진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착한 가격, 가격에 가고 있으니까요. 어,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요. 자, 달팽이, 어, 일 번이에요. 달팽이, 어, 그냥 달팽이라고 해놨네요. 달팽이 일 번이에요. 달팽이. 그런데 요것도 사이즈가 좋고요. 제가 이렇게 양란을 이렇게 꽂아놨어요. 느낌이 정말 정말 괜찮은, 어, 화분입니다. 정말로요. 그래서 세 가지 버전으로 했는데 대자는 지금 현재 다 나갔고요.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, 음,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요렇게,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얘가 십오예요. 십오, 어, 십팔, 십오, 십팔. 뭐 십칠도 되는 게 있고, 그러니까 십칠, 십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십오 정도 된다고, 십사, 십오 정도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요즘 나오는 루메 같은 거 올려 놓으셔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.
로메가 착착 늘어지잖아요. 꽃을 이거 보세요. 이게 다 꽃입니다. 세상에 얼마나 밥이 좋은지요. 어, 지난해 제가 구매장에 있을 때 요 정도 밥이면 만 원씩 만 이천 원씩 했었어요. 그런데 요번에 들꽃사랑 야생화에 너무 잘 괜찮게 들어왔어요. 정말로. 그래서 요렇게, 어, 요렇게 늘어져도 예쁘고요. 뭐 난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난 하나씩 꽂아 놓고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분갈이 안 하면 어때요? 요 꽃그릇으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겠어요. 그랬다가 가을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요. 아직까지는 그래도, 어, 어제 정도의 날씨 정도만 아니면 아직까지는 분갈이를 하셔도 괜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달팽이라고 이름 지은 첫 번째 거는, 어, 만 오천 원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요. 달팽이 이 번은, 어, 이만 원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요. 워낙 그 여러분들한테 착한 가격에 보내드리느냐고 제가 요거는 세트 구성 못했어요. 사실은 개수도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세트 구성 못했고 그냥 개당 가격 이만 원씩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. 달팽이 대자 십팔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요거는 지금 딱 한 점 남았어요. 저희가 한 가마 해가지고 나올 때요. 요게 좀 그 부분 부분 들어가는 속이 틀려서 이제 개수가 좀 작게 나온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도 달팽이분, 어, 멋스럽기도 하고 또 빈티지스러운데도 고급져 보이고, 어, 가성비도 괜찮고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. 어, 요렇게 꽃놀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쁘죠? 어, 정말 예뻐요. 그래서 요렇게 한번 응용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, 어, 이 달팽이 이도분, 이도 달팽이분 <laughs> 요렇게 <laughs> 문양이 들어가 있어서 달팽이라는 이름을 지었는데 아주 작명을 잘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고요. 어, 오후 시간에 좀 하실 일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낮에는 너무 더우니까요. 그래서 이제 직장인들은 에어컨이 계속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, 어, 저처럼 이렇게 하우스나 이런, 어, 이제 그 이런 데서 근무하시는 분들은요, 수분 관리 정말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. 어, 예쁜 화분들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. 어, 또 토동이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